아쉽게도 이제 저희 오재미동이 올해 말까지만 운영을 하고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laughs> 종료가 될 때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영 종료가 엄청 갑자기 이루어진 건 아니고 몇 년 동안 이야기가 있다가 종료를 하게 된 거라서 마음의 준비가 조금은 되어 있어서, 그래도 이제 막상 또 이제 딱 종료 시점이 정해지니까 뭔가 아쉬운 마음도 있고 착잡하기도 하고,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이 저희 운영 종료를 아시고 여러 의견, 아쉽다는 의견들 주시고 이러니까, 또 상영 담당이기도 하니까 감독님들이 아쉽다 이런 말씀 하실 때마다 저도 <laughs> 아쉽기도 하고 또 이런 프로그램을 해줄 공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저는 종료한다는 거를 아예 처음 들은 건 아니라서 다른 분들이 엄청 놀라거나 이러실 거를 예상은 못했어요. 그런데 관객과의 대화를 진행해 주시는 기자님이라던가 감독님들이라던가 이렇게 배급사 이런 곳에 이야기를 전했을 때 되게 놀라시면서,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이 공간에 대한 애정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더 많이 아쉬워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이런 거를 전달받다 보니까 종료에 대한 안타까움이 더 커진 것 같고, <laughs> 원래 그렇게까지 생각이 안 들었었는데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더 그렇게 되게 소중한 공간이었구나 생각이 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종료를 앞두고 상영 먼저 얘기를 드리면은, 원래는 최근 화제된 작품이나 이런 작품들을 중심으로 상영을 했었는데 이번 달부터는 저희가 상영했던 작품들 중에서 큐레이션을 하거나 다른 분들이 추천을 해주거나 하는 방식으로 상영을 진행하려고 계획 중에 있고요. 그리고 전시도 저희가 공모를 받아서 진행을 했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제 마지막 해이다 보니까 진행하신 작가님들한테 다시 부탁을 드려서 저희 오재미동 종료나 이런 것들에 관련된 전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뭔가 저희 공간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준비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방문해 주셔서 참여해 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